어느 날 녹색 매장에서 만난 그녀가 녹색 소비를 하냐고 물어봤다. 에코머니나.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았지? 이미 나에겐 현금 포인트제가 너무 많이 쌓였는걸. 그러자 그녀가 에코머니는 어디서 쓰느냐고 물었다.
이거 그린카드 라이트인가?
이런 지자체 문화시설 할인, 그녀에게 같이 가자. 대중교통 할인이 북적거리지 않는 날에 데이트하자. 나 너 마음 연애비 무료일 되냐?
아니, 그래서 뭐라는 거야?
이게 말이야.
그린카드 하나면 녹색 소비부터 친환경 생활까지 다 된다는 얘기. 대중교통부터 문화생활 혜택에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에코머니까지 적립해준다는 얘기. 그냥 그린카드 사용하면 된다는 얘기. 혜택 많다, 친환경적이다. 가장 쉬운 에코생활.
Green Card.